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실행위원회를 열어 세계교회협의회 WCC에 대한 가짜 뉴스에 대해 법률적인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적 가치를 담은 영화를 선보이는 서울국제사랑영화제가 다음 달 2일부터 닷새간 진행됩니다. 예수마을교회가 창립 41주년을 맞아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세대통합 공과교재를 발간했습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 잘못된 종말론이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는 가운데 바른미디어가 건강한 종말론을 탐구하는 제1회 Right Conference를 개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실행위원회를 열어 세계교회협의회 WCC에 대한 가짜뉴스에 대해 법률적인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또 내년에 열리는 WCC 제11차 독일 칼스루에 총회에서 남북교회 만남을 추진해 전 세계에 한반도 평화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국내 9개 주요 교단이 참여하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세계교회협의회 WCC에 대한 가짜뉴스 유포 행위에 대해 적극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교회협은 실행위원회에서 유튜브 아니완TV와 운정참전교회, WCC WEA 반대운동연대, 우림과 둔밈, 바이블레이션, 에벤에셀교회, FTNER 등 7개 채널이 WCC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NCCK에 대해 악의적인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교회협은 이들 단체들이 한국교회 근본주의 신학을 반공주의와 자본주의에 버무린 자기망상적 설교를 일삼고 있다며 가짜뉴스와 정보의 왜곡에 적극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타스크포스 팀을 구성을 하겠습니다. 관련 위원회의 전문성을 가진 분들과 또 법률 대리인, 그다음에 WCC의 한국인 스태프를 포함한 약 7명 정도의 TF를 구성해서 저희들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협은 우선 예장통합과 기장, 감리교, 성공회 등 9개 회원교단에서 제작한 WCC에 대한 자료들을 이용해 교회 지도자들과 신학교, 교회학교 교육자료로 활용해 가짜뉴스를 차단하고 진실을 알리는 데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악의적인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세계교회협의회 WCC와 함께 법적 대응까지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대상 유튜버에 대한 법률 자문인의 자문을 얻어서 내용 증명을 발송을 하고 극단의 경우 고소 고발까지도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거기까지 가기를 바라지는 않지만 최소한 내용 증명에 대한 발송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견제를 하며 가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협은 다음 달 22일 70회 총회를 앞두고 총회 안건도 점검했습니다. 교회협 신학위원회는 내년 독일 칼스루에에서 열리는 제11차 총회를 앞두고 위드 코로나 시대 교회론을 집중 연구하기로 했고, 생명문화위원회는 기후위기 비상행동의 구체적인 모임을 만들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화해통일위원회는 한반도 종전선언 논의가 무르익고 있는 점을 감안해 내년 WCC 칼스루에 총회에서 남북교회의 만남을 추진해 한반도 평화 메시지를 전 세계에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기독교적 가치를 담은 영화를 선보이는 서울국제사랑영화제가 다음 달 2일부터 닷새간 진행됩니다. 이번 영화제는 개막작 상영 외에 모든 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국내외 다양한 기독교 영화를 만나는 서울국제사랑영화제가 다음 달 2일부터 7일까지 닷새간 열립니다. 주제는 프레이, 기도입니다.
전 세계가 정말 너무 어려운 이 시기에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정말 누군가의 손을 우리가 잡아주자는 뜻으로 포스터가 준비가 됐어요. 그런 컨셉입니다. 항상 희망을 얘기하고 위로를 얘기하는 저희 영화제를 지켜봐 주시고.
개막작은 목회자 출신의 김상철 감독이 제작한 다큐멘터리 가나안 김용기입니다. 가나안 농군학교의 설립자인 일가 김용기 장로의 삶과 사상이 코로나19로 인한 낙심과 좌절의 우리 시대에 전하는 메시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폐막작으로는 미얀마 내전의 희생자들을 구출하는 인도적 봉사단체 프리버마 레인저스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가 상영됩니다. 이 밖에 CBS가 오는 12월에 선보일 가족 애니메이션 10개를 비롯해 실직과 가난으로 복지기관에 빼앗긴 자녀를 찾기 위한 아버지의 여정을 그린 아버지의 길, 필리핀의 한 학교에서 벌어진 사이버 폭력, 사이버 윤리의 문제를 다룬 존 덴버 죽이기, 교회 공동체를 대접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누어 섬기는 바베트의 이야기를 다룬 1988년작 바베트의 만찬까지 모두 6편의 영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올해로 18번째를 맞는 국제사랑영화제는 개막작 상영을 제외한 모든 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서울시가 코로나19 방역 차원에서 현장 행사를 불허했기 때문입니다. 이전 영화제에 비하면 작품 수는 6편으로 크게 줄었지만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무료 공개하면서 영화 한 편 한 편에 대한 관객 점유율은 더 높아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품들이 지금 어려운 때에 그 개개인들에게 성찰의 어떤 그 기회를 제공하는 영화들이고, 집을 나서지 않고 영화를 또 내가 있는 공간에서 그것도 무료로 볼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영화 팬들에게는 큰 혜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는 온라인 플랫폼 온피프엔을 통해 관람할 수 있으며 영화에 대한 시네 토크는 유튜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서울 신당동에 위치한 예수마을교회가 창립 41주년을 맞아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세대통합 공과교재를 발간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말씀을 바탕으로 성품교육에 힘써온 경험을 한국교회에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경배 기자가 소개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소속 예수마을교회는 교인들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평소 성품 훈련에 힘써왔습니다. 예수마을교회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양육하며 동시에 좋은 성품을 갖도록 훈련시키기 위해 세대 통합 예배를 2년 동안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예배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했지만 각 세대에 맞는 성품 훈련의 필요성을 느꼈고 지난해부터 세대별로 예배를 분리하되 각 세대 눈높이에 맞춰 같은 메시지를 전하는 세대 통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같은 성경 본문과 말씀을 들음으로써 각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가정에서 활용하는 공과 교재는 영성과 인성, 사회성의 균형을 이루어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마음을 가졌다. 할아버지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졌는데 너희는 어떤 마음가짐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 이러면서 그 과제를 온 가족이 함께 자연스럽게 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교재의 특징이다.
올해 창립 41주년을 맞은 예수마을교회는 세대 통합 훈련을 위해 교회학교 교역자들이 개발한 공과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세대 통합 공과 교재인 세상을 품는 인격 개발 프로젝트 RT 바이블은 목회자용 설교문, 청장년, 청소년, 초등, 유아 유치 등 세대별 총 5개 종류로 구성됐으며 초교파적으로 모든 교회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설교문과 청장년과 청소년은 상반기 한 권, 하반기 한 권 이렇게 두 권으로 구성이 되고요. 초등과 유아 유치는 너무 두꺼워져서 아이들 활동이 많다 보니까 분기별로 한 권씩 해서 총 4권씩 나오게 됩니다.
예수마을교회는 다음 세대에게 비전을 심어주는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주일학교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작은 교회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적으로 한국교회에 또는 한국 사회에 영향력 있는 리더자 또는 이 경영인 이런 사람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바꿔야 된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첫 번째가 팔복에 대한 품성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교회가 성품교육을 통해서 세상을 이끌고 가야 된다.
예수마을교회는 교재를 사용하는 목회자들이 설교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온라인을 통해 기초 자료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 잘못된 종말론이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는 가운데 이단 사이비 전문 매체 바른미디어가 오는 28일부터 이틀 동안 건강한 종말론을 탐구하는 제1회 Right Conference를 개최합니다. 바른미디어는 최근 백신은 짐승의 표라거나 한국을 떠나 새로운 도피처로 이동해야 한다는 등의 그릇된 종말론이 확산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위협하고 있다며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된 종말론의 공포심에서 벗어나 건강한 신앙을 세울 수 있도록 돕고자 이번 컨퍼런스를 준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컨퍼런스엔 바른미디어 대표 조미듬 목사를 비롯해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 유태화 교수, 나눔교회 조영민 목사 등이 발제자로 나서 현대 종말론 이단들의 동향 등을 돌아보고 성경적으로 바른 종말론은 무엇인지 살펴볼 계획입니다. 한국기독교학회가 오는 30일 뉴노멀 이후의 삶과 종교의 역할을 주제로 제50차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정기학술대회에는 독일 튀빙겐 대학교 마이클 틀리 교수와 미국 퍼듀대학교 팽강양 교수, 이스라엘 바일란 대학교 조슈아 버만 교수 등이 주 발제자로 나섭니다. 한국기독교학회는 1973년 발족해 한국구약학회와 한국신약학회 등 모두 14개 학회가 속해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총회 유지재단 이사장 이취임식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사장에 취임한 강학근 고신총회장은 교단 창립 70주년을 상기하면서 70일 기도회를 통해 고신정신을 회복하고 그 정신으로 총회 유지재단과 총회를 잘 섬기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총회 사무총장직은 지난 3년 동안 사무총장을 지냈던 이영한 목사가 4년을 임기로 재취임했습니다. 한국교회 선교운동의 활성화를 위해 기독교 한인 세계선교협의회와 세계성시화운동본부, 한국 CCC, 한국카이로스 등이 손을 잡았습니다. 이들 네 단체들은 어제 상호협력 협약서를 교환하고 한국교회 선교 훈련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커넥션 스쿨은 한국 CCC가 CCC의 선교 노하우와 비전을 담아 시작한 선교 훈련 과정으로 선교적 삶을 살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부산 복음화운동본부가 구국기도회를 열고 지역 지구대를 방문해 간식 박스를 나눴습니다. 여성소방센터와 포항 CBS는 출산 돌봄 캠페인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부산 복음화운동본부가 제7차 구국기도회와 함께 지역 내 관공서에 다과가 든 전도 박스를 전달했습니다. 구국기도회에서 이재환 목사는 하나님과 목사, 성도의 관계를 줄에 빗대어 세 개의 줄이 잘 연결될 때 구원받고 축복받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나와 하나님과 줄입니다. 이 신앙줄 나에게 구원을 보장해 줍니다. 두 번째 줄은 나와 목사와의 줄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축복의 줄이고 소망의 줄입니다. 세 번째 줄은 신자들 간의 이 사랑의 줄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삼겹줄로만 저 꽁꽁 연결되어 있으면은 구원받고 축복받고 행복한 신앙생활 할 수가 있습니다.
부산 복음화운동본부는 구국기도회가 끝난 후 부곡지구대와 범어지구대, 장전지구대를 방문해 떡과 음료, 과일로 꾸린 전도 박스를 전달했습니다. 포항 CBS는 미혼모의 출산과 자립을 돕는 여성소망센터와 출산 돌봄 캠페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두 기관은 출산 돌봄 운동의 사회적 확산에 협력하며 임신과 출산 사각지대에 놓인 미혼모에 대한 관심과 지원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포항 CBS는 다음 달 15일 국민 육아 멘토인 오은영 박사를 초청해 출산 돌봄 토크 콘서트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최근 한국 YMCA 전국연맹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대학생 90.6%, 일반 국민 81.1%가 반값 등록금 정책에 대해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YMCA는 여론조사 등을 바탕으로 반값 등록금 실현 방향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독연구원 느헤미야가 개원 10주년을 맞아 하나님 나라 한국교회 느헤미야를 편찬했습니다. 책 하나님 나라 한국교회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의 개원부터 현재까지를 기술한 책으로 배덕만 교수가 집필했습니다. 비즈니스 선교운동을 펼치는 IBA가 다음 달 2일부터 4일 동안 비즈니스 세계 속 선교적 삶이라는 주제로 디지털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한신대학교가 최근 국내 최초의 학제 간 융합 e스포츠 대학원을 개설하고 e스포츠 전문 인력 양성에 나섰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